이번 시간은 2022년 임인년 운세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게요.
네. 네.
내년에 큰 재물을 거둬들일 수 있다 하는 이제 금전운이 좋은 그런 띠, 나이 이렇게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개띠들이 작년, 재작년까지 올 수전까지 많이 답답하셨을 거예요. 뭔가가 막힘이 있고 뭔가가 풀리는 기미는 없고 자꾸 일이 꼬이는 대로 꼬이고 모든 게 다 얽히고 설키는 해년이었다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근심 걱정이 너무 많은 해년이고 몸수전도 그렇게 편치 않은 해년이에요. 근데 이제 올 수전이 지나고 내년 수전부터는 개띠분들이 조금 날개를 피고 날 수 있는 해년이 돼요. 그래서 일에 취업에 승진이나 이런 운이 강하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나마 올 수전 이제 내년 임인년이 그나마 아주 편안한 해년? 조금 뭔가를 기대할 수 있는 해년? 내가 여지껏 하지 못했던 거, 마음먹은 거를 조금 이룰 수 있는 해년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생한 보람을 조금 느끼는 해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당연히 금전적으로는 조금 따르는 해년은 맞고요. 근데 씀씀이들이 크셔가지고 이분들이 돈 관리를 제대로 잘 못하세요. 금전을 조금 관리를만 잘하시면 제가 보기에는 금전에 그렇게 힘들게 사는 사주들은 아니세요. 앞으로는 조금, 앞으로 3년 동안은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만큼 금전이 좀 많이 나간다. 좀 많이 아껴 쓰셔야 된다. 꼭 그 정도 하고요. 범띠. 억울한 일이 많아요. 억울한 일도 많고 답답한 일도 많고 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직장에서도 조금 손절 아닌 손절을 당해야 되는 해년이었고 작년 올 수전까지 이 사람들이 조금 많이 애를 먹어요. 근데 이제 임인년 새해에는 3월달 이후부터 이분들이 괜찮아져요. 그래서 자리를 못 잡는 분들은 직장을 얻을 것이고 이제 이 가정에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가정이 모든 것이 조금 해결이 되고 가정이 편안해지는 해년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짝을 못 이루신 분들은 짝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분들이 특성이 고집이 세요. 고집이 세고 나름 다른 사람들하고의 타협을 잘 못하는 성격들이 많아요. 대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손해 아닌 손해를 많이 보고 이 겉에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들이 많다 보니까 말하고 이제 속마음하고 조금 따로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로 인해서 사람들하고의 조금 마찰이 있는 해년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항상 조금 말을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리고 범띠분들이 3월달 이후로는 괜찮은데 1, 2월달까지는 조금 고심이에요. 그래서 사고 아닌 사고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요. 말띠분들은 진짜 아마 지옥 같은 3년 동안 지옥 같았을 거예요. 저도 고생 많이 했기 때문에 <laughs> 이분들이 진짜 길이 안 보이는 해년이었거든요. 3년 동안 길이 너무 아이고 답답하다. 말띠분들이 아이고 어디 가서 마음 놓고 얘기할 데도 없고, 이분들은 혼자 고민하고 혼자 판단 내리고 혼자 모든 거를 결정하는 성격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풀에 자기가 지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올수전까지는 이분들이 마음고생, 금전고생 아마 말도 못하게 하셨을 거예요. 근데 내년 이제 정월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귀인들로 인해서 이분들이 조금 일어설 수 있는 해년이 될 거예요. 아이고 고생 너무 많이 하셨다. 임인년은 새해에는 많이 편해지실 거예요. 마음적으로 편해지니까 모든 일이 이제 하나하나 다 잘 풀리는 해년이 될 거예요. 근데 노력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이분들의 단점이 게을러. 솔직히 까놓고 게을러. <laughs> 게을르고 노력을 잘 안 하세요. 그리고 거저 먹으려고 하는, 남이 이렇게 갖다 물어다 주는 거를 원하는 경우들의 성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무단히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만큼 내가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는 해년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만약에 직장을 안 다니신다면 바깥으로 나가서 무조건 직장을 얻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렇게 움직이게 그게 시작이기 때문에 그게 시작이 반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하나에 하나에 한 달 한 달에 한 달 한 달이 변화가 아주 변화무쌍해요. 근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면, 말띠분들이 안 움직이면은 그 기회도 놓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든지 내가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는 해년이 돼야 모든 거를 다 이제 해년에서도 받쳐주고 운에서도 받쳐주는 해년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세요. 집에 있으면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서 직장을 구하든 아르바이트를 구하든 항상 그렇게 하셔야 되고, 가정을 못 이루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이분들이 여자분들은 대부분 조금 팔자가 너무 강한 사주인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조금 짝을 이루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근데 내가 조금만 눈을 낮추고 조금만 이거를 조금만 눈만 낮추고 하면 얼마든지 인연을 만날 수가 있는데 고집이 너무 세세요. 말띠분들은 고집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인연을 만났으면 좋겠는데 인연도 들어오는 해년인데 내가 이거를 조금 꺾지를 않으면, 눈을 좀 낮추고 꺾지를 않으면 인연을 이렇게 만나기가 조금 힘든 해년이에요. 인연은 코앞에 있는데 그거를 내가 잡기가 힘들다. 그 말씀이에요. 용띠분들 46, 이제 임인년 올해까지는 이분들이 만약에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사업에도 아마 관재에도 많이 걸릴 것이고 금전에도 많이 걸릴 것이고 인간에도 많이 치이는 해년이었을 거예요. 이제껏. 왜냐하면 바람이 너무나도 많이 불었다 이러시거든요. 인해바람에 금전바람에 내 마음의 중심을 못 잡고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린다 이러세요. 올 한 해는 이 정도까지 너무나도 힘들게 살아왔는데 내년 정월달부터는 뭐라 그래야 되지? 이 관재에 걸려있는 분들은 관재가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이고, 금전에 맥혀있는 사람들은 뭐 대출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금전이 조금 풀리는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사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이러면 아마 대출로 인해서 이렇게 조금 해결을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운의 흐름이 있고요. 용띠분들이 생각이 너무 많으시고 앉아서 생각하는 경우가 많으시고 남의 말을 경청은 하시는데 끝끝내는 내 생각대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남의 말을 조금 들어주시는 것도 좋고, 혼자 머리보다는 두세 사람의 머리가 맞대서 의논공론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이분들의 성향을 보면은 좀 독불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의논공론을 하면서도 내 멋대로 끌고 가는 경향이 많으시기 때문에 요번 연도에는 이제 임인년 새해년에는 조금 의논공론을 하셔가지고 절중을 하셔서 합의를 보셔서 이렇게 조금 맞춰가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운의 흐름으로 상승하는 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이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근데 큰 금전의 운이나 이런 거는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아무리 운이 좋다 해도 내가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범띠, 개띠, 말띠, 용띠 분들 조금 임인년 새해년에는 좀 많이 움직이시고 부지런하게 움직이시고 생각만 하지 마시고 생각한 거를 실천하면서 움직이시면은 제가 보기엔 그 운이 모든 거를 받쳐주기 때문에 잘 될 수 있는 해년이 될 거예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